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랜만에 뵙습니다. 자, 오늘은 월악산 악어봉입니다. 월악산이 옥순봉, 구담봉, 제비봉 있는데 제가 다 가봤는데 악어봉은 못 가봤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날씨가 약간 흐린데 대신에 덥지가 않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저와 함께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여러분 우리 저 오랜만에 제이, 자, 제이 지금 아는 척도 않고 막 가고 있습니다. 자, 반가운 얼굴 제이. 자, 오늘 제이와 함께 합니다. 자, 여러분, 출발지는 네비게이션 게으른 악어 카페, 게으른 악어 카페고요. 자, 오늘 날씨가 조금 이제 비가 올 것 같은데, 자, 주말을 맞이해 사람들 휴가철이고 해서 많이 왔습니다. 게으른 악어 카페입니다. 네비게이션. 자, 또 출발합니다. 아, 제이가 지금 여러분 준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뛰어갈 것 같습니다. 자, 왕복 1시간 30분 악어봉. 자, 악어 잡으러 갑니다, 여러분. 자, 출발. 여러분, 지금 악어봉 0.9km 올라가는데 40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자, <laughs> 여름이라서 제가 여름에 특히 더위에 약합니다. 그래서 자, 2주 동안 산행을 못했습니다. 자, 안전산행하는 차원에서 자, 여름에는 제가 잠시 이제 쉬어가는 휴식 기간이고, 자, 오늘은 충주의 월악산, 자, 악어봉에 왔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다행히도 날씨가 덥지가 않고 비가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7도, 8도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자, 등산하기는 최고 좋은 날씨입니다, 여러분. 자, <laughs> 오랜만에 저도 산에 와서, 자, 즐겁고 행복하고 기분이 상당히 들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럴 때 조심해야 되겠죠? 자, 안산하면서, 자, 오늘도 즐겁게 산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자, 출발! 벌써 0.9km 였는데 0.7km 200m 벌써 왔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그래도 지금 몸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야, 이게 또 쉬운 산인 줄 알았더니 <laughs> 여기도 좀 험합니다. 벌써 지금 등줄기에 땀이 나고 땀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쉬운 산 없습니다. 그러나 산은 힘든 만큼 멋진 풍경으로 보답해 줍니다, 여러분. 저 인생도 똑같겠죠. 자, 출발. 자, 여러분, 자, 벌써 지금 등에 땀이 나고, 야, 이거 지금 뭐 한 20분 걸은 것 같은데, 야, 벌써 숨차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 자, 야, 낮은 산이라고 깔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산은 똑같이 다 힘듭니다. 자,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숨차고 다리에 힘도 들어가고 기분 좋습니다, 여러분. 자, 힘들고 지칠 때 여러분 숲으로 오십시오. 숲이 위로해 줍니다, 여러분. 언제나 그랬듯이 오늘도 저는 숲에서 위로받고 그러고 갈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마음으로 또 갈 겁니다. 자, 출발. 자, 여러분 여기 노면을 보십시오. 자, 제가 좋아하는 흙길. 자, 오늘도 흙길을 걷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흙길. 자, 근데 흙이 이 딱딱한 게 아니라 한 발짝 이렇게 밟으면은 스폰지처럼 푹 들어가는 그런 느낌. 여러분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이 느낌 상당히 좋습니다. 자, 푹신푹신한 느낌. 흙길을 걷는 이 느낌. 자, 오늘 자, 악어봉. 악어가 지금 우글우글 된다는데, 자, 악어 만나러 갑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거 뭐 초반에 뭐 경사, 여기 경사 보이시죠, 여러분? 자, 저 경사. 자, 경사가 좀 심합니다. 초반에 아마도 이제 거리상으로 봤을 때 여기가 깔딱고개 아닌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여러분, <laughs> 이제 300m 남았습니다. 자, 900m에서 출발했는데, 자, 3분의 2, 3분의 1을 왔고 300m 남았습니다, 여러분. 자, 이 느낌상으로는 요 고개만 넘어가면은 충주 호수가 한눈에 보이고 악어떼들이 막 뛰어다니는 그런 풍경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좀만 힘내시고 가시죠. 자, 여러분, 여기 지금 정상이 보이시나요? 자, 지금 한 30m 지금 남았습니다. 저기 제 눈엔 정상이 보이는데 여러분도 보이시죠? 자, 우리 제이 오랜만에 지금 땀이 줄줄줄줄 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자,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악어봉입니다. 악어봉. 자, 악어봉, 여러분, 드디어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여러분, 악어봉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드디어 악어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악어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 아프리카 아니고 <laughs> 충주의 악어봉입니다. 충주산 악어입니다. 자, 여러분, 악어봉입니다. 자, 악어봉에는 악어가 없다. 대신에 악어 같은 형체가 있다. 자, 원래는 저 충주, 자, 네, 날이, 자, 좋은 날에는 저게 초록색 파랗게, 자, 그런 빛깔이 나는데 오늘 좀 날씨가 흐리다 보니까 그 색깔이 안 납니다. 그래서 사진 찍으면은 평상시에는 정말로 멋진 색깔이 나오는데 그림 그린 것 같은. 자, 오늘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여러분. 자, 악어떼. 자, 구경 잘 하셨죠, 여러분? 자, 저희는 이제 하산합니다. 자, 여러분, 저는 무사히 오늘 악어봉 하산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일상으로 또 돌아가셔서 다음 주에 또 행복하게 저희 만나도록 하고 열심히 일하십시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자, 화이팅!